어제까지 음, 잠시 어, 양양을 떠나서 목포-신안 일주일 살기를 어, 마치고 어제 저녁에 아, 이곳 어, 양양 개미농장으로 다시 어, 돌아왔습니다. 어, 아침에 자고 일어나자마자 이 우리 농작물 상태가 어떤가 너무너무 궁금해 가지고 지금 아침 일, 이른 시간부터 나왔는데, 우리 개미 아내는 제일 먼저 달, 달려온 곳이 이 대추나무입니다. 대추가 아주 그냥 새빨갛게 익어가지고, 와, 저희가 딱 <laughs> 일주일, 일주일, 정확하게 일주일 만에 왔거든요. 아, 대추가 많이 열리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여기 이제 딱 그 먹기 좋을 만큼 이렇게 익은, 익은 것 같습니다.
음, 익었다.
빨갛게. 참 아주 그 잘 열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먹을 만큼 딱 그 먹을 만큼은 열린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래서 대추가 씨알도 좋고 주렁주렁 아주 잘 이렇게 맺혔습니다. 요거 이제 빨간 거부터 따가지고 어, 하루에 몇 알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보, 나도, 나 봐봐봐.
대추 많이 땄어요?
음, 나 봐봐봐.
봐봐.
오늘 우리 먹을 거. 오늘 우리가 먹을 거. 이것 봐, 이것 봐.
오, <laughs> 도, 토마토가 아직도 있어?
<laughs> 이거 봐, 여보, 여보, 여보. 이거 봐, 우리 개똥 토마토.
오, 야, 이쁘다 이거.
요런 거. 음, 그래서 내가 이런 거 이렇게 싹 따갖고 이렇게 오늘 아침 먹을 거.
오, 음, 음, 어, 대추 많이 땄네.
아, 맛있대.
오, 대추도 많이 땄네.
여보, 이것도 먹겠어.
오,
이것도, 이거 뭔지 알지?
음.
멍.
어, 가을 모가 이렇게 새로 올라오네?
와. 어, 이거 깻잎 다 비워냈더만 이렇게 올라오네, 여기. 야, 이거 먹겠다.
야, 이거 그냥 무쳐 먹어도 되겠다.
음.
연해서 청양고추도 엄청나게 많이 익었고. 야, 이제 마지막 고추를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일곱물 고추. 아, 저희 가기 전에 요거 고추 일주일 전에 요것도 한번 찍어서 어, 올려드렸는데 훨씬 많이 익었습니다. 고추가 많이 망가지지도 않았고 빨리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여보, 이리 와봐. 이리 와봐요.
올해는 호박이 다 안 됐거든요.
응. 호박이 영. 응.
잎이 처음부터 말라 죽어서.
응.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건 냅둬야 돼.
응.
이거 우리가 먹고.
감, 우리 감.
우리가,
와, 다 익었네, 이제.
아, 우리가 넌 또 벌써 안 들려 그러네.
우와, 감.
큰일 났네.
오, <laughs> 감 봐.
아, 힘들어.
와. 오, 홍시, 홍시. 여보.
홍시 있어?
와, 홍시 하나 떨어졌다, 이거.
어?
이거는 못 먹겠지, 너무 오래돼서 떨어진 지가. 아, 아까운데?
아이고야, 여기.
어, 감이 다 익었네?
와, 감이 빨갛게 익어가네.
싹 다 익었어, 이거.
와, 어머, 이거 꽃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따, 따야 돼, 이제 따야 돼. 이게 다 익은 거야, 이거는. 노란 게.
그치, 그치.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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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감 따줄게.
홍시.
어, 이거 봐, 이거 봐, 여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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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 따, 따지 마봐.
이거 봐. 이거 따지 말아봐.
아니, 어, 봐봐. 어.
아이고, 당신 먹을 거 까치가 먼저 먹었네.
까치 먹었다, 야.
아이고, 아이고. 어, 이쪽이 지금 더 이쁜데.
어, 어, 어. 까, 여기 까치 먹었다, 이쪽은요.
이쪽 앞에 찍어봐.
아, 야.
나뭇잎이 벌써 물드네. 지금 따야 되겠다. 이것 봐.
어, 홍시.
아, 따줄까?
어, 따, 따야지, 어떻게.
아, 그래도 까치가 조금 먹었다. 당신 먹을 수 있겠다. 와, 맛있겠다.
요, 요거는, 요거. 이거 못 먹나?
어, 이거? 이거? 어, 이거 먹지.
응, 응.
지금 떨어졌네.
응, 응.
그냥 당신은 먹어야지.
응.
오, 세상에. 야, 일주일 만에 이렇게 익었네.
아, 감이 다 익었다, 야.
음.
와.
또 있나 보자.
이거는 꽃감 안 돼. 이거는 다 그냥 그 홍시 만들어 먹어야 돼, 이거는 여보.
그래요?
그럼 꽃감, 어, 꽃감 깎는 거는 사야 돼.
어, 이거 홍시 되겠다, 이것도. 아, 이거 홍시 먹을 거야, 당신이?
어, 어, 이거 홍시 만들어서 먹어야지. 얼려가지고.
없네.
이거, 이거는 이렇게 좋은 거는 홍시 만들어 먹어야지.
이거는, 이거는, 이거 오나치 먹을 게 이렇게 많네? 이거는, 여보,
아, 요거는 모르겠네. 이건 한번, 이거, 야,
이거 한번 볼래요? 이 감을 한번, 이거 봐.
감이 이렇게, 이렇, 이렇지, 이거.
이건 이렇게 좀 갈아질라졌는데, 요런 건 정말 크잖아.
어, 어, 이거는 감 종류가 틀린 거야, 이거는.
이게, 이거는 하나에, 어, 다른 거야.
완전, 이게 대봉이지?
이게
그러니까,
대봉인데, 이게 큰 감이라 샀거든요?
응.
어머, 이거 봐. 이거는, 이거 봐. 아주 감이 이렇게 커.
와, 크다, 이거 진짜.
그죠?
응.
응, 응, 응.
이거는 한번 놔둬보자. 이거, 이거는. 따지 말고.
근데 자기도, 자기도 육 년째 감이라고 열린 게 있었지?
아, 어, 어.
요만한 나무. 어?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거 봐요.
이건 빼쪽감 아니야?
아니에요. 저거랑 똑같은 건데.
똑같은 감이야? 어.
봐봐요, 뭐, 이거 봐.
음,
음, 자기도 감나무라고.
음, 두 개.
야, 참. 응.
아, 저 우리 저 단감나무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단감 가보자고요.
응.
이거, 이거 우리 원래 양씨.
감은 언제 딸 거야?
응?
감. 아, 요거는 그럼 뭐 조금 놔둬도 되니까 조금.
저 있잖아. 오늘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저거 다 이제 따야지.
응. 아니, 놔둘 거야. 하나하나 익을 때까지, 철이 올 때까지.
그래, 그럼.
감은 서리 맞아도 되니까.
단감은 꼴이 아닌 것 같아. 얘는
올해 첫, 첫 열린, 이거 올해 사다 심은 나무인데, 올해 사다 심은 나무에서 처음 단감이 두 개 열렸는데 놔뒀더니만, 이야, 그래도 이 지도 감이라고 커지긴 커지네 조금.
빠져, 빠졌어야 되는 건데. 그래?
오, 모양이.
이거 감이래?
음.
아이고, 씨 앉기 전에 이런 거 다 뽑아내야 되는데.
요, 요거는 따봐요, 뭐, 요거.
응?
요거. 요거는 너무 익었어.
이거 씨 이거 씨 앉기 전에 이런 거 다 따 버려야 되는데 큰일 났네. 우리가 일주일 동안에 어떻게 없는 사이에 이렇게 풀이 컸지?
어, 풀이 많이 컸네.
음.
요거는 따봐요, 뭐.
안 돼요. 감, 단감인데.
어, 이거 단감은 요럴 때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이, 좀 설이 와야 먹어야죠.
단감도?
그럼요. 단감은 설이 와야 먹어.
어,
어, 요거는 안 돼. 아이고, 감이. <laughs> 어떻게, 요게 제대로 된 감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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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감 나, 맛있을 것 같아.
납작감. 맛있을 것 같죠? 응. 자, 여보, 당신 들어봐요.
잘만 되면. 응,
아, 고구마 심었더니만, 아니, 뭐 도라지 심었더니만, 올해는 도라지가 다 죽었어요.
어.
여기. 하나도 없어요. 다 이런 것만 나오네. 하나도 없고, 다 죽었어.
그래도, 그래도 내년에 봐야지, 뭐 또.
어, 어, 어.
응.
올해 사는 거는 봐봐. 이렇게 다시 올라온 거야.
다시 올라오네.
내가 다 잘라냈거든?
어, 다시 올라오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죽었어요. 흰, 흰 도라지인데.
응.
에이, 안타깝다. 체리 너는 내년에 좀 많이 열려다오. 먹게.
여하튼, 올해, 이번에 일주일 동안 우리 개미농장, 어, 그 상, 상황은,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아, 이거 참 마음이 아주 흐뭇합니다. 아.